오랜만에 키는 사람들 많아.
나도.
나 한 달 만에 키는 거던데.
그러니까.
나도 엄청 오래됐을걸?
오늘 복귀 파티야, 복귀 파티.
아셨네.
내가 생각해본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 판은 칼전을 하고 만약에 밸런스가 안 맞다, 상대 1등과 우리 팀 한 명 트레이드 가능. 괜찮지 않아? 괜찮지 않아?
재밌겠네.
1등은 너무 센가? 아니면 2등 정도?
형 나도 베스트야.
한 번에 올 것 같지 않음? 예, 핑핑핑핑.
맞아? 야 얘네 올라온다 여길로. 창문으로 뚫는다. 창문으로 한 번에 뚫는다.
들어왔어.
잡았어.
Nice.
아, 잠깐만.
하나 더 들어왔는데?
뭐야? 아니, 왜 잘해?
야 애들아, 근데 내가 방금 느낀 건데 이 새끼들 전략적인 패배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터졌다, 여기 터졌다.
아 뭐야? 언제 왔어?
뒤에.
별거 없어. 제일 별거 없는 놈이야.
맞아, 잡아. 할 수 있어, 사양아.
<laughs> 좋아.
좋아.
나중에 우겨, 나중에.
나중에 우겨. 나이스! 나이스!
복도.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세 명.
감자인 감자 뜯었음.
아하!
나이스.
디포.
Nice.
Nice. 1대1, 라스트 1대1.
덮쳐폭이야. 와, 국각이다.
와, 나이스.
아니 싸움 진행 속도 원피스보다 느린 거 싫어하냐?
뒤로 다 빠져. 내가 그거 해줄게. 아, 까비 나이스.
이걸 이렇게 이기네.
아 우선 이적 시장부터 열어보세요, 님들.
아,
뭐 양심 없이 이적 시장 열어도 돼요?
열어도 돼요, 양심 없이?
해도 돼요?
뭐 먼저 노린 거니까.
아니 근데
이뽀랑 성인이 바꿀게.
어이, 총소리 뭐야? 여기 앞에 하나 있었다. 이거 뭐라고 해야 돼? <laughs> 브리핑 할 줄 나이스.
나이스.
브리핑 특 이거 뭐야? <laughs> 어 뭐야? 야 똘봉아, 야 너 오늘 좀 섹시하다. 오 나이스.
아니 뭐야 도대체.
야 김똘봉 뭐야?
오늘 여자친구 만들 수 있는 거냐고.
정문 아케이드 계단 하나. 아케이드 계단 하나.
<laughs>
야 겁나 칼봐.
아케이드 1층? 아니 이거 김돌복 펜타.
너 뭔가 보다. 야 겁나 잘한다 너.
아니 김돌복 뭐냐고.
아 진짜 그러게 나 뭐냐, 뭐하는 새끼냐 진짜.
아, 존나 맛있네.
뮤트에서 예거로 바꿨으면은 <laughs> 와, 한 번만 봐준다 진짜 내가.
여기 하나 누워있고 사이트 안에 하나 누워있고 그런 애죠. 히발.
오케이, 잡음.
오.
오, 나이스.
와, 잘한다.
근접 공격치기?
오케이, 가는 중.
가서 근접해. 가서 근접해.
아, 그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아니, 이번 판은 차비님이 캐리했다.
나이스!
차비 뭐야?
맞다.
어, 아무도 안 왔네.
어? 어?
어?
어?
아, 저기 위를 가서
옥상 오세요. 옥상 옥상. 해치 따야 돼요. 해치 까주시고.
Interrogation 당했습니까? 일단 올라왔어.
잡았다! 나이스 브리핑 이뽀.
우리 팀 에이스.
아, 없다 없다. 이건 없다. 이건 없다.
왼쪽 사이트 안에 많이 있어요.
바닥인데? 바닥 쪽인데?
아, 아깝다. 많이 때려놨는데. 미라골 조심.
아이고, 이런.
위로 왔어?
아깝다.
발목하지. 오케이. 어? 뭔 소리지?
뭐야? 뭐야?
아, 개까비! 아, 아깝다. 아깝다. 개까비.
아.
진짜 아깝다.
아, 째면서 갔으면 잡았겠다. 근데.
아, 이적 시장이 열렸습니다.
어?
나 속으로 정해놓은 게 있어.
어?
핑맨 씨가 이쪽으로 오시는 걸로. 그래서 누구랑 바꾸냐가 문제인데. 만득이가 가자.
아, 만득스 고생했어.
늦었다.
이뽀야, 이뽀야, 너가 핑맨이 그렇게 그리워하길래 내가 데리고 와줬어.
나 안 그리워했는데.
닥쳐너.
나 안 그리워했는데.
있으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봐, 따라해봐. 감사합니다.
아, 나 저 변태랑 같이
따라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래, 아, 이제 우리 팀, 이제 우리 팀.
강화가 안 돼 있네.
다 해줄게. 나 믿어, 믿지?
아무도 대답 안 하는 거 봐.
차비야, 나 믿지?
아, 그럼.
나 같은 경우 나만의 길을 개척하는 편. 내 이름 개척자.
아직 주차장에 칼.
아, 말 존나 많네 이 새끼 진짜.
나 장전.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니, 사투리 안 돼요, 핑맨님.
방금 들어오는가?
주차장 클리어.
아, 환불해 주세요.
차비야, 보여줄 차례야.
어디야?
다 만들었어. 할 수 있어.
사이트 쪽이었어.
난 널 믿어.
그 지하실.
넌 날 믿니?
동굴? 어, 왔다. 오른쪽
나이스. 까비요. 좋다, 좋다, 좋다.
어, 뭐야?
까비요.
와.
와, 저 뭐야?
야, 미쳤다.
스나.
와.
죽여줘, 죽여줘, 죽여도 돼, 죽여도 돼, 죽여도 돼. 죽여버려, 죽여버려.
누가 입 좀 막아봐.
죽여도 돼?
<laughs> 어, 아니야.
죽여버려.
해도 돼, 말해도 돼.
죽여도 돼? 입 좀 막아보라고?
아니.
잠깐만, 입 맞춤? 아무 뭔 소리지? 조심하세요. 곤란합니다. 제 입은 소중하거든요.
미칠년이 왔네, 미칠년이.
질투해? 너한테는 안 해, 씨발. 나 그럼 바로 돌진할게.
오케이.
오케이.
이제 팀게임 해줄게. 바로.
닥쳐.
교훈이. 니들이 씨발놈들아 대답 안 해주니까 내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진짜 눈물도 안 난다 너네 매정한 놈들.
아니야.
얘들아.
고생 고생.
4대4 롤레전? 라고 하면 눈치가 없으니까 오랜만에 술래잡기 형태의 위치잇이라는 게임 어떨까?
아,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은 갈 걸 내가 아니까. 라고 하면은 갈 걸 아니까.
뭐라도 하고 싶긴 한데 지금.
최근에 또 재밌었고 이제 많이 또 했었던 새로운 조합으로 또 하면 좋을 것 같은 이제 인게임 마이크 어몽어스라는 게임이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반응이 시큰둥하시니까 꺼지세요.
이제 진짜 없나 보다.
킹 부장님 저 가요?
네네. 예예, 다 싫대요 제가.
하여간 부장 새끼 일 끝났는데 존내 불러대.